비가 올 거면 좀 오든가. 어, 배 아프다. Dance, yeah. I've never seen anybody do the things you do before it's inside move. <목소리> 이게 무슨 일이야 대낮에 4자가 나오고 예, <목소리> 네, 보시면 대낮에 이게 제가 40cm가 넘는 거예요 한4 40... 0한2 아, 4한 3도 되겠다. 이쪽으로 넘어간 게 너무 많아서. 한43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이게 뭔 일이야? 아, 나 요즘 것들은 겁이 없어요, 겁이 없어. 그래. 많이 먹어라. 뭐 어차피 뿌리고 갈 건데. 먹으라니까? 예, 네, 지금 잠깐 짬낚이온 거잖아요. 이 길을 하는지 안 하는지. 저도 잠깐 했는데, 그, 카메라 꺼진지도 몰랐어요. 지금 계속 입지로 오는 거다 촬영된 줄 알았는데. 배터리도 없고. 네, 오늘은 그냥 이렇게 철수하고요요 <laughs> 네, 이번 주말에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거 이후로도 9시 주말이, 그 다음에 턱걸이 월초까지 나왔어요. 네, 저, 저 녀석 한 마리 살려주고, 이번 주말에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낮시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점포를또 줘야겠니? 역시 산림망에 들어갔다 나오면 색깔이 확 바뀌면서 고기 색깔이 예뻐져요. 자, 우. 자, 가자. 고맙다. 오, 오, 아이고. 잘 가라 그래. 그더 그래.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들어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그냥 풀이 많이 자랐네요. 풀이 많이 자랐어. 한번 뚫고 뚫고 자리 내가면서 생자리 작업을 해서 안에 들어가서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떠서 무척이나 더워요. 그래 왔으니까 해봐야죠. 나이스, 어, 네어요 <laughs> <laughs> <벌써 빠르지. 웃음> 수수는 둘이 나눠서 쓰니까 네. 요 아이 예. 라이오 스피드 밑바 얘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편성은 했어요. 예, 대편성은 지금 원래 두 대를 덮어야 되는데 아 차에 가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섯 대로만 하겠습니다. 대편성 끝. 진짜 덥다. 와 예, 동생은 지금 여기서 피고 있어요. 생자리를 치고 들어와서. 조금 덥네요. <목소리> 네, 동생 자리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을 지금 빼고 있어요. 네, 물을 빼고 있어서 잠깐 대를 걷어놓고, 네, 물이 이제 멈추면 낚시를 하려고 와, 낚싯대 덜덜덜덜덜 떨리네요. 물이 멈추면은 이때, 이따 때이 물이 멈춘 다음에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쉬는 타임! 장장 거의 한 4시간을 빼니까 물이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낚시를 진행을 해야 될지, 그냥 집에 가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